Last time in the land of the Cherokees, he said there are great people. They raise corn and live in peace with the white man. He said Apaches can do the same.
이십억 년 전 원생대 바위로부터 가장 최근의 홍적세 바위까지 이십억 년의 지질적 역사가 연속적으로 이 한 곳에 모여있는 셈입니다.
남쪽 게이트.
이것이 그랜드 캐니언이
아래까지가 무려 천육백 미터예요. 네, 그래서 굉장히 높은 곳에 있는데 말씀드린 것처럼 걸어서 저기 서쪽으로 이동하다 보시면은 이 철조망들이 이제 없어져요. 그래서 이 돌이 굉장히 미끄럽거든요. 그러니까 걸으실 때마다 조심하셔서 미끄럽지 않게 잘 구경하시고, 어, 사진 찍을 때는 너무 많아요. 이 viewpoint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이렇게 한 군데에서 너무 시간을 많이 보내시고.
아침 햇살에 놀란 아이 눈을 보아요. 파란 가을 하늘이 그 눈 속에 있어요. 해초로움들이 푸른 아이들의 눈에서 거짓이 새긴 눈물은 아마 흐르지 않을 거야. 세상사에 시달려가며 자꾸 흐려지는 내 눈을 보며 이미 지나버린 나의 어린 시절 꿈이 생각나. 난 어른이 되어도 하늘빛 고운 눈망울 간직하리라던 나의 꿈.
어린 꿈이 생각나네. 세상사에 시달려가며 자꾸 흐려지는 내 눈을 보면 이미 지나버린 나의 어린 시절 꿈이 생각나. 난 어른이 되어도 하늘빛 고운 눈망울 간직하리라던 나의 꿈, 어린 꿈이 생각나네.
줄 서야 되겠다. 뒤에서? 뒤에서? 저 저렇게 저렇게.